안녕하십니까. 라벨라 성형외과 강남점 조현진.
라벨라 성형외과 강남점 정만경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조현진입니다. 요즘 필러 시술이 간편하고 감쪽 같아서 아주 대중적 인기가 많이 있는데요. 그 기능은 볼륨을 채워주고 주름을 개선시키는 그런 장점으로 이마부터 눈, 코, 볼, 턱, 턱선까지 아주 많은 부위에 시술이 되고 있습니다. 필러의 종류는 히알루론산 필러, 칼슘 필러, 콜라겐 필러 여러 종류가 있지만 라벨라 성형외과에서 필러를 처음 시술하는 분들께 추천하는 것은 1년 전후로 자연스럽게 사라질 수 있는 히알루론산 필러를 주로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국산 필러와 수입 필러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동일 성분이라 해도 회사나 브랜드에 따라서 분명히 가격이 다를 수 있습니다. 모든 공산품이 그렇듯이 역할은 같아도 가격과 성능이 천차만별일 수 있는데, 필러도 마찬가지로 제조회사나 공정, 들어간 성분이 조금씩 다를 수 있고요. 그러나 어떤 필러가 좋다라고 확실히 말씀드릴 수는 없으나 가격에 따른 차이는 조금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저희 병원에서 진행되는 필러의 경우 전반적인 안정성은 확보가 되어 있으니 선택할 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제조사에 따른 필러 차이는 모양을 잘 유지하는가 정도와 유지기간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개인별 상담을 통해 필러 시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라벨라 수원점 한정우 원장입니다. 필러 시술 후 주의해야 할 점 몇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술 후 약간 멍이 들 수 있으나 일주일 정도 사이로 없어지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시술 후 일주 동안은 술과 사우나, 찜질방, 열탕 목욕은 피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시술 받은 부위를 심하게 문지르거나 자극을 주시면 안됩니다. 그러니 심한 마사지나 경락은 한 달 동안은 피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코필러 시술을 받으실 경우에는 약 2주간 안경, 선글라스 착용을 삼가주시고 모든 필러 시술 후 모양이 완전히 자리 잡을 때까지는 가급적 만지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드물지만 필러 시술을 받은 후 통증이 지속될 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병원에 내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라벨라와 함께 필러 시술 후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알아본 필러 시술로 만족스러운 결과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